안녕하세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11장 13절입니다. 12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But if their trespass means riches for the world, and their failure means riches for the Gentiles, how much greater riches will their fullness bring? 하지만 만약에 그들의 범죄함이, 그들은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의 범죄함이 세상을 위해 풍요함을 의미한다면, 그리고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들을 위해 풍요로움을 의미한다면 얼마나 더 큰 풍성함이 그들의 풍성함을 그들의 꽉 참, 그 충만함이 가져오고 올 것인가. 네. 자, 13절 보겠습니다. I am talking to you Gentiles. Inasmuch as I am the apostle to the Gentiles, I take pride in my ministry. 나는 너희 이방인들에게 말하고 있노라. Inasmuch, as long as라는 뜻이죠. 뭐뭐 하는 한 내가 이방인들에게 사도인 한 나는 내 사역을 자랑하노라. 자, 이게 무슨 말인지 New Living Translation 보겠습니다. I am saying all this especially for you Gentiles. God has appointed me as the apostle to the Gentiles. I stress this. 나는 이것을, 이 모든 것을 너희 이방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너희 이방인들을 위해서 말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이방인들에게 사도로서 임명하셨다. 그리고 나는 이것을, 이 사실을 강조한다. English Standard Version. Now I am speaking to you Gentiles. Inasmuch then as I am an apostle to the Gentiles, I magnify my ministry. 앞부분 같죠? Magnify는 이제 그 크게 하다라는 거죠. 네. 크게 확대하고 과장하고. 그래서 나의 사역을 확대한다. 그러니까 나의 사역을 강조하고 확장하고 자랑하고 뭐 이런 거죠. 바울은 그 특히 우리 이방인들, 여러분과 저에게 정말 큰 일을 했죠. 바울이 아니었으면은 정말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정말 그렇게 효과적으로 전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방인에게 먼저 그 복음을 전파한 사례는 이제 베드로였죠. 그 고넬료 집에 방문해서 그 고넬료는 이제 그 로마 군대의 그 군인이었죠.
그러면서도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을 통해서 베드로가 먼저 이 복음을 이제 이방인들에게 전파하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 이제 바울이 그의 사역과 그리고 그의 서신을 통해서 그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그리고 아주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말 그 신약의 진리들을 우리에게 밝혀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는 이제 바울에게 빚진 자예요. 뭐 바울뿐만 아니지만 그래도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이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예수님께 직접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 임명을 받았죠. 네. Berean Study Bible. I am speaking to you Gentiles, inasmuch as I am the apostle to the Gentiles, I magnify my ministry. 그 자신이 그 이방인을 위한 사역에 대해서 굉장히 그 자랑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킹 제임스입니다. For I speak to you Gentiles, inasmuch as I am the apostle of the Gentiles, I magnify mine office. 자, 다른 성경을 볼게요. Magnify 이거를 다른 성경에는 어떻게 했나? 다 magnify인데 glorify라고 되어 있나? 예, 영광스럽게 하다. 그러니까 자랑하는 거죠. 나는 이방인을 위해서 사도로 임명받은 것에 대해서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정말 열심히 그 하나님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역을 감당해 냈죠. 네, take pride in, glorify, honor, honor 이런 말이 있네요. 자, 관련 구절 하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입니다. Go, said the Lord. This man is my chosen instrument to carry my name before the Gentiles and their kings and before the people of Israel. 가라 라고 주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누구한테 말했냐면 아나니아라는 그 예수님의 제자죠. 12사도 12제자만 제자인 게 아니죠. 그 당시에 많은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항상 예수님과 같이 했던 제자들은 이제 12명이었고요. 그래서 아나니아, 바울이 이제 눈이 멀었죠. 예수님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만나고, 그래서 눈이 멀어서 식음을 전폐한 상태에서 막 기도하고 있을 때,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아나니아에게 이런 명령을 하신 거죠. This man, 이 자는 바울을 가리키죠. 이 자는 내 이름을 이방인들과 그들의 왕들 앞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서 내 이름을 운반할, 나를, 그러니까 내 이름을 증거할 그런 나의 선택된 그런 도구이다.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사울, 그 당시 사울이라고 더 알려져 있었죠. 사울을 임명하셨고 무엇을 위해? 바로 이방인들, 그들의 왕을 위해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그런 사도로 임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이런 유대인들, 이스라엘이 이제 질투나게 함으로써 그 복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했습니다. 이 로마서는 이방인들에게만 전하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네, 이스라엘에게도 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방인에게 말을 할 때도 있고 이스라엘 저희 동족들에게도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마도 로마에 있는 그런 성도들 그 중에는 이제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이제 그리스도인이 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고 또 그 중에는 또 이스라엘인들 중에 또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네, 그들에게 바울이 계속해서 글을 써 나가고 있는 것이죠. 썼고 우리는 그것을 읽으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